투자를 이렇게 딱 했다가는 큰 손실을 볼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음.
네. 그리고 올해 이제 결혼 이제 정년기에 있으신 분들은 올해는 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갓 신내림 받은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이번 시간 주제가 2024년 7월, 8월, 9월 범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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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어떨까요?
네, 2024년 범띠 39살부터 이제 봐드리겠는데요.
네.
올해 9수만 잘 넘기면 내년에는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시거든요. 인생이 이제 탁 바뀔 만큼 좋은 운을 잡을 수가 있다고 하십니다. 올해는 특히나 이제 운전 조심, 사람 조심, 돈 조심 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올해는 잘못하면 돈도 잃고 투자를 이렇게 탁 했다가는 큰 손실을 볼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음,
네. 그리고 올해 이제 결혼 이제 정년기에 있으신 분들은 올해는 하지 마시고요. 결혼도 내년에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다툼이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사기꾼들이 좀 달라붙을 수 있으니까 사람을 많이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그렇지만 올해 아까 얘기했다시피 9수만 잘 넘어가면 이제 내년에는 이제 좋은 운기로 이제 바뀌어서 이제 다 좋게 변하는 시점이 오시니까 내년으로 결혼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내년으로 자 미루셨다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1세 범띠분들은 올해보다는 내년이 좋습니다. 예, 내년에는 이제 막힌 구멍이 이렇게 뽕 하고 뚫리는 해가 될 수 있으니 이제 올해는 그냥 조용히 이게 잘 이렇게 지내셨으면 좋겠고 뭐든지 좀 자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좀 이렇게 약간 묵었던 것들은 올해 다 버리고 내년부터 다시 달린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올해는 자중을 하셔라.
음,
그리고 좀 안 좋게 보이는 것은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내리막 있잖아요.
네네.
내리막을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나 이제 불조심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또 뜨거운 거에 이제 화상 사고가 이제 보이니까요.
조심 또 조심. 그리고 내년 초에는 이사를 하면 전화위복이 되는 시점이라서 이사를 하실 분들은 내년 초에 이사를 하시는 걸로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사업하시는 분들도 내년에 이동을 하거나 확장을 하거나 이러신 분, 계획하고 계신 분들도 내년에 이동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을 하셔라. 63세 이제 범띠 분들은 좋습니다. 사업운, 금전운, 문서운, 제일 좋은 게 그래도 자식운. 네, 자식운도 좋게 들어옵니다.
오,
투자 같은 것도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도 좋고요. 새 터전을 마련한 것도 너무 좋습니다. 만약에 땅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 땅에 건물이나 뭐 집이나 뭐 이런 걸 지으셔도 너무 좋고요.
음,
그리고 그 자식으로 인해서 이제 집안에 웃음꽃이 피고 이제 며느리든지 아니면 이제 새 식구가 들어오는 해를 맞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2024년 하반기 7, 8, 9월 범띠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네, 그래도 고민이 따로 뭐 이렇게 다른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일월신당 왕꽃선녀를 찾아주시고요. 범띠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